읽고 싶지 않았습니다. 오늘 아침 신문 헤드라인들이 마치 비수처럼 우리의 자존심에 박힙니다. 국민 클럽 타이틀 삭제, 토트넘의 한국 선수는 이제 제로, 이십 년 만에 대가 끊길 위기. 아, 시청자 여러분, 한 시대가 저무는 것 같습니다. 손흥민이 떠난 지 십 년 만에, 그리고 양민혁마저 임대를 떠나면서 우리가 한때 우리 팀이라 불렀던 그 하얀 유니폼은 이제 완전히 낯선 옷이 되어버렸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한두 선수의 거취 문제가 아닙니다. 박지성으로부터 시작해 이십 년간 이어져온 우리의 프리미어리그 도전사가 우리의 주말을 뜨겁게 달구었던 그 자부심이 통째로 사라질 수 있다는 참담한 경고 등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준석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뼈아픈 현실을 정면으로 마주해야만 합니다.
손흥민 선수가 작별을 고했을 때부터 우리 마음 한구석에는 어딘가 모를 불길한 예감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마지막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았습니다. 바로 양민혁이라는 이름, 그 작은 불씨 때문이었습니다. 혹시라도 아주 만에 하나라도 이 젊은 재능이 그 흰색 유니폼에 명맥을 이어주지 않을까 하는 실낱 같은 기대를 품고 있었습니다. 그는 토트넘과 한국 축구를 잇는 마지막 보루처럼 보였습니다. 지난 시즌 퀸즈파크 레인저스 임대 시절 챔피언십 무대에서 십사 경기에 출전해 이 골 일 도움을 기록하며 가능성을 보여주기도 했죠. 그리고 바로 어제 그 실낱 같던 기대마저 끊어버리는 소식이 날아들었습니다. 잔인한 확인 사살이었습니다. 토트넘과 포츠머스는 구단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양민혁이 한 시즌 동안 임대 선수로 뛴다고 발표했습니다. 다시 챔피언십 무대입니다. 이로써 모든 것이 끝났습니다. 이제 정말 아무것도 남지 않았습니다. 손흥민이 입단한 이천십오 년 이후 정확히 십 년 만에 토트넘에서 한국 선수의 흔적은 완벽하게 지워졌습니다. 마지막 연결고리가 마침내 끊어진 것입니다. 우리에게 국민 클럽이었던 토트넘은 이제 그저 북런던의 한 축구 클럽, 완벽히 남의 팀이 되어버렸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 솔직해집시다. 지난 십 년간 한국에서 나 토트넘 팬이야 라는 말은 사실상 나 손흥민 팬이야 라는 말과 동의어였습니다. 우리는 마치 제이의 국가대표팀 경기를 보듯 그렇게 토트넘을 응원했습니다. 그들의 승리에 내 일처럼 기뻐하고 패배에 함께 가슴 아파했습니다. 그 하얀 유니폼은 더 이상 단순한 축구팀의 옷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축구 팬들에게는 하나의 비공식적 국가대표 유니폼이나 다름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어떻습니까? 경기장에 더 이상 우리의 선수가 뛰지 않을 때 토트넘은 그저 북런던의 한 축구 클럽일 뿐입니다. 우리와 아무 상관없는, 감정을 이입할 수 없는 낯선 팀이 된 것입니다. 그 뜨거웠던 감정, 그 맹목적이었던 응원은 이제 사라졌습니다.
그럼 이제 텅 비어버린 주말 새벽, 그 시간을 무엇으로 채워야 합니까? 온 가족이 숨죽이며 프리미어리그를 지켜보던 그 순간들, 손흥민의 골이 터질 때마다 대한민국 전체가 함께 환호하던 그 짜릿한 기억들 말입니다. 이 이별은 단순히 경기장 위에만 거대한 공백을 남긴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축구 시청 습관, 아니 우리 문화의 한 페이지에 거대한 구멍을 뚫어놓은 것입니다. 이영표로부터 시작되어 손흥민을 통해 절정에 달했던 이 특별한 인연, 그 위대했던 한 챕터가 이제 공식적으로 막을 내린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선수 이적 이상의 하나의 시대가 끝났다는 선언입니다.
하지만 시청자 여러분, 팬들의 아쉬움과 상실감 뒤에는 우리 선수들이 직접 마주해야 할 훨씬 더 차갑고 냉정한 현실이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양민혁 선수의 이야기가 바로 그 현실의 시험대 그 자체입니다. 그의 사례는 우리에게 한 가지 사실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바로 K리그에서 최고의 재능이라 불리는 것이 프리미어 리그에서의 주전 자리를 단 일 퍼센트도 보장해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세계 최고 리그의 무서움, 그 치열함에 대한 잔인할 정도의 일깨움입니다.
토트넘의 공격진 명단을 한번 보십시오. 브레넌 존슨, 데얀 쿠루셉스키, 마티스 텔, 그리고 모하메드 쿠두스까지 세계적인 선수들이 굳건히 버티고 있는 그곳에서 이제가 스무 살을 넘긴 젊은 선수가 비집고 들어갈 틈은 사실상 없었습니다. 지난 시즌 큐피알에서 보여준 가능성에도 불구하고 그가 또다시 챔피언십으로 임대를 떠나야만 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양민혁 한 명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포스트 손흥민 시대를 열어야 할 우리 다음 세대 선수들 모두가 지금 이 순간 마주하고 있는 거대한 벽이자 반드시 스스로의 힘으로 넘어서야만 하는 냉혹한 현실 그 자체인 것입니다.
토마스 프랑크 감독은 말했습니다. 손흥민 같은 롤 모델이 있다는 건 그에게 큰 힘이 될 것이다. 네, 물론 칭찬이고 격려의 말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것은 젊은 선수의 어깨를 짓누르는 천근만근의 짐이기도 합니다. 그는 토트넘에 입성하는 순간부터 손흥민의 후계자가 되어야 한다는 거대한 압박감과 싸워야 했습니다. 그의 모든 패스, 모든 슈팅은 살아있는 전설의 그것과 끊임없이 비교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거인의 그림자입니다. 하지만, 하지만 말입니다. 그렇기에 그의 챔피언십 임대는 결코 후퇴나 실패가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현실적이고 가장 올바른 길입니다. 이 결정은 구단이 그의 피지컬적인 한계를 명확히 인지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위대한 손흥민 선수조차도 처음부터 프리미어 리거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독일 함부르크에서 매주 경기에 뛰며 부딪히고 깨지면서 지금의 월드 클래스로 성장했습니다. 양민혁에게 지금 필요한 것은 바로 그것입니다. 벤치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매주 그라운드에 나서 실전 경험을 쌓는 것, 자신의 재능을 끊임없이 갈고 닦는 시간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의 축구 인생에 놓인 진정한 시험대입니다.
과연 그는 손흥민이라는 거대한 그림자에서 벗어나 오롯이 양민혁, 자기 자신만의 이야기를 써내려갈 수 있을 것인가? 우리 모두가 지켜봐야 할 대목입니다.
결국 이것은 양민혁 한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적설이 도는 황희찬의 문제도, 뉴캐슬로 이적한 박승수의 문제도 아닙니다. 문제는 바로 우리의 안일한 사고방식, 우리의 낡은 시스템에 있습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오랫동안 박지성과 손흥민이라는 위대한 영웅들의 영광에 취해 있었습니다. 그들의 성공에 안주하며 어쩌다 한 번 나오는 천재 한두 명에게 모든 것을 의존하는 위험한 착각에 빠져 있었습니다. 마치 그것이 우리 시스템의 성공인 것처럼 말입니다. 목고개가
그동안 우리는 무엇을 했습니까? 꾸준하게 지속적으로 재능을 키워내고 공급하는 안정적인 파이프라인을 구축하는 일을 잊고 있었습니다. 제이, 제삼의 박지성과 손흥민을 길러낼 토양을 다지는 일에 소홀했습니다. 정신 차려야 합니다. 지금 이 뿌리부터 바꾸지 않는다면 오늘 우리가 마주한 이 코리안리거 전멸이라는 참담한 위기는 오 년 뒤, 십 년 뒤에도 반드시, 반드시 되풀이될 것입니다. 이제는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 이 뼈아픈 진실을 똑바로 마주하고 받아들여야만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토트넘에서의 코리안 시대는 막을 내렸습니다. 진정한 황혼이 찾아온 것입니다. 하지만 시청자 여러분, 모든 황혼 뒤에는 반드시 새로운 여명이 밝아오는 법입니다. 오늘의 이 쓰라린 실패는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귀중한 교훈입니다. 이것은 이제 양민혁, 박승수, 김지수와 같은 새로운 세대에게 던져진 과제이자 기회입니다. 거대했던 선배들의 그림자가 멀어졌을 때 이제는 그들 스스로가 빗속으로 걸어나와 자신의 이름을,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야 할 때입니다. 저는 굳게 믿습니다. 비온 뒤에 땅은 더욱 단단해지는 법입니다. 우리가 한국 축구를 사랑하는 한 희망은 계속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저의 생각입니다만 시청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이것이 진정한 위기일까요? 아니면 더 큰 도약을 위한 잠시 한 걸음 물러서는 것일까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의견을 아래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그리고 가장 뜨거운 분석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저희 풋볼파이어 채널에 좋아요와 구독을 잊지 마십시오. 저는 김준석이었습니다. 다시 뵙겠습니다.